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그래 중국이 거기 있는 그 한 사람 있죠? 알레바마 그 회사에 누구죠? 마윈이라고 있죠? 이 마윈을 중국이, 에? 이 중국이 마윈을 구속했다. 징역 12년을 때렸다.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에? 중국 경제에 엄청난 영향 주겠죠? 안 잡아넣습니다. 잘. 일본 재벌 안 잡아넣어요. 미국 재벌 안 잡아넣습니다. 꼬투리 잡으려면 얼마든지 잡아요. 그래 안 그래요? 에? 전두환 정권이 그때 돈 가져갔다고 우리가 몇천억, 4천억 내놔라고 그랬죠? 그러면 4천억 준 기업 다 잡아넣어버리면 우리나라 기업 회장들 다 잡혀가야 돼. 맞아, 맞아. 근데 그거 잡아넣었습니까? 안 잡아넣었어요. 이재용이는 그런 일이 있은지도 몰라. 밑에 사람들이 과잉 충성하느라고 해놓은 일을 합병을 하고 뭘 하고 한 걸 그 사람이 일일이 다 알겠습니까? 예, 우리는 기업이 잘못한 거는 뒷구멍으로 코치를 해야 돼. 야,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지 마라. 공정거래위원회가 왜 있습니까? 하면 지도를 해줄 생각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두드려 잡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게 남입니까? 자, 보세요. 그러니까 더러운 것도 없고 불구 더러울 구자입니다. 그죠? 깨끗한 것도 없어요. 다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더럽고 깨끗한 기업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려면 모든 기업이 법인을 하지 말고 주식회사 하지 말고 사단법인을 하지. 맞아, 맞아요. 사단법인은 모든 이익을 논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래 버리면 나라에 세금 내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재단법인, 사단법인 이런 거 해놓으면 나라가 돈이 없어져. 세금이 없어. 그러니까 주식회사를 만들어서 도둑놈을 키워가지고 우리가 세금을 뜯어먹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익금을 그거 가져가라. 요래놓고 세금을 뜯어먹는 게 정부야. 맞습니까? 예. 장학재단처럼 그냥 모든 돈에 세금이 없고 종교단체처럼 세금 없고 그냥 다 그래버리면 나라는 뭘로 살림을 하노? 알겠죠? 그러니까 더럽다, 깨끗하다 이거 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부정, 불감 늘어나는 것도 없고 줄어드는 것도 없어.
일본이 돈을 많이 벌면 우리가 가난해져. 우리가 돈을 많이 벌면 일본이 가난해져. 맞아, 맞아요. 이게 세계가 230개 국가가 한 나라가 부자가 되면 한 나라가 가난해. 그만큼 이게 왜? 풍선 효과니까. 아, 이쪽에 올라가면 이쪽 내려가게 돼 있지. 그래, 안 그래요? 이 친구가 100억을 벌면 분명히 전 세계 사람들의 돈에 100억이 줄어든 거야. 맞아, 맞아요. 돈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부정불감도 없는 거야. 불일, 불이. 하나도 없고 둘도 없어. 이게 석가모니가 이야기한 불이법이야. 불이법. 그러니까 하나도 아니요, 둘도 아니야. 이게 일시무시일이야. 일종무종일이야. 자, 보세요. 하나죠. 하나에서 시작해서 하나로 돌아가면 이게 원이야. 알파가 하나, 알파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오메가가 완성되면 원인데 이게 하나야, 둘이야. 이걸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까? 둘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여기는 시작이고 여기는 끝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또 전체. 하나라고 볼 수가 없는 거야. 전체. 안과 밖이 있는 거야. 안과 밖이. 둘이지. 또 그렇게 보면 또 안에서 쳐다보면 하나야. 자기 안에서 보면 하나. 바깥 세상에서 보면 둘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하나다, 둘이다 이렇게 보면은 맨날 이웃하고 싸워. 그러니까 이 10가지. 그러니까 불생불멸이 같아. 불구부정이 같은 거야. 부정불감이 같은 거야. 1과 2는 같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게 불교의 팔풍, 이거는 팔불이고, 불교의 팔불이고, 불교의 팔풍이 있어. 팔풍. 8가지 바람인데, 알죠? 진, 위, 선, 악, 덕. 그러니까 진실, 진의, 선악, 미, 추, 행, 불. 그러니까 진실과 거짓이 같다. 선과 악이 하나다. 아름답고 추한 게 하나다. 행복과 불행이 같다. 알겠죠? 자, 장님이 됐는데 14살에 축구하다가 장님이 됐는데 10살 위에 누나를 만나가지고 그 누나가 아내가 돼가지고 이화여대 된 그 석여사, 그 석여사가 아내가 돼가지고 그 장님을 18살 미만의 어린 그 중학생을 자기 남편으로 만들었죠? 그래가 집안에 박사가 5명이야. 세계 미국 대통령의 보좌관이 정치 차관보가 됐어. 그러면 그 강 박사가 볼 때는 아름답고 추한 게 존재 하나 안 하나? 그 사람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게 행복이야. 행복이 곧 불행이야 또. 행복하다고 자만하고 교만하면 불행이 돼버려요. 또 불행하더라도 겸손하고 그런 좋은 천사를 만나면 그게 행복이야. 그래서 그 사람 보고 지금 강 박사님은 혹시 눈을 뜨게 해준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난 눈 뜨고 싶지 않다고. 맨날 싸우는 사람들, 으렁거리는 사람들 그 뉴스를 다 봐야 되잖아. 맞아, 맞아. 강 박사는 낙원에 있어, 낙원에. 그리고 여자 아내 목소리가 그렇게 아름다워 보여. 근데 아내의 늙은 모습을 꼭 눈 뜨고 봐야 되겠어요? <laughs> 그래, 안 그래? 죽을 때까지 아내가 옛날에 누나 때 모습 그대로야. 자기 늙은 것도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그 사람은 항상 14살이야. <laughs> 그래서 그 사람은 이제 원도 안도 없는 거야. 눈 보이면 좋겠습니까? 안 보는 게 좋습니다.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미추가 같아. 행불이 같아. 그 다음에 덕, 실, 유, 무, 찬, 난. 얻는 것과 있는 것과 유무, 찬, 난, 애, 사랑과 정오. 같아 안 같아요? 그러니까 장희빈이가 임금 얼굴을 할킨 거는 정오로 보았지만은 실제는 사랑이야. 무식한 사람들의 사랑은 그래요. 알겠죠? <laughs> 치지고 볶고 싸우는 거야. 할퀴고. 그래, 그것이 질투가 있는 거야. 근데 이혼할 때쯤 되면 안 싸워. 둘 다 부처가 되는 거야. <laughs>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싸우질 않아. 전혀 관심 자체가 없어. 그러나 할퀴고 막 질투하고 시기하고, 나 이럴 때는 정의, 이럴 때는 돈만 있으면 해결돼. 맞아, 맞아요. 예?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애와 정은 같아 안 같아? 사랑과 미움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속썩이면 밉잖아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내 자식이 아니면 옆집 자식이 아무리 속썩여도 신경 안 써. 안 미워. 근데 내 자식이 속썩이면 미운 거야. 그건 사랑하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애와 정이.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8가지 진리라고 그래. 팔진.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